안녕하세요, 고나연입니다. 아기들이 태어나서 가장 먼저 발달하는 부분이 바로 목 가누기인데요. 여러 자세에서 누운 자세, 엎드린 자세, 앉은 자세에서 목 가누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주위 환경 인식이 어렵고 그리고 또 다른 운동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 가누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아기 목 가누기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저희가 발달 단계 순으로 한번 그 운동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 가누기에 사실 가장 도움이 되는 운동은 tummy time이에요. Tummy time이 어떠한 자세냐면은 저희가 엎드린 자세를 말을 하는데, 아기들이 태어날 때 이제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렇게 웅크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데, 이 웅크릴 때 상대적으로 그러면 몸을 안으로 구부리는 근육들이 좀 더 아기에게 이제 익숙한 동작이고, 반대로 이렇게 펴주는 동작들을 좀 많이 저희들이 연습을 시켜야 되는데, 이 tummy time 자세가 안으로 이렇게 말려있는 근육들을 쫙 펴주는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세예요. 그래서 제가 tummy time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tummy time을 통해서 저희가 목의 뒤쪽에 있는 근력들, 그리고 허리 아래쪽에 있는, 그러니까 몸의 뒷부분에 있는 근력들을 저희가 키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야 앞쪽에서 당겨주는 힘과 뒤에서 당겨주는 힘, 이 부분들이 밸런스가 잘 맞아야 저희가 목 가누기가 제대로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tummy time을 개월수에 맞게끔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개월 전후에는 사실 저희가 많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조금 제한돼 있죠. 아기가 너무 작고 어리니까. 그렇지만 아기가 누워서 노는 시간들이 참 많아져요. 이럴 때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운동 팁 하나, 이런 딸랑이 같은 거 있죠. 딸랑이 같은 걸로 위에서 이렇게 흔들어줘요. 흔들어주면서 이 딸랑이를 천천히 오른쪽 그리고 왼쪽으로 움직이면 아기가 이 소리를 듣고 오른쪽, 왼쪽으로 머리를 좌우로 돌리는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연습을 통해서 또 목을 옆으로 돌리는 동작들을 저희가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아기들 잠을 자는 시간이 많지만 잠시 깨어서 노는 시간 동안에 딸랑이 같은 거 이용하셔가지고 목 좌우로 돌리는 그런 운동도 시켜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트림을 시키실 때 제가 지금 한 달 전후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트림을 시키시다가 살짝 머리를 살짝 젖혀주세요. 살짝 젖히면 아기가 어느 정도 머리를 세우고 그리고 저희가 살짝 젖혔을 때 다시 목을 앞으로 가지고 오는 어느 정도의 힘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기 트림을 시키시다가 머리를 확 이렇게 젖히라는 말씀이 아니고 <laughs> 트림을 시키시다가 조금씩 이렇게 목을 젖히는 동작을 해주시면 아기 목 주위에 힘이 딱 들어가면서 머리를 스스로 잡으려고 하는 그런 동작들을 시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트림을 좀 시키시고 난 다음에 일단 막바지쯤 한 번씩 이렇게 머리 조금 뒤로 젖혀주는 동작들, 이것도 좋은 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해보시고, 세 번째는 부모님들 아기랑 놀 때 TV도 많이 보시고 소파에 많이 앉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파에서 막 예를 들어서 거실에 소파에 이렇게 TV를 보는데 아기가 있잖아요. 이 아기를 부모님 배 위에 이렇게 둡니다. 배 위에 이렇게 둬요. 그러면 너무 자연스럽게 사실 이게 tummy time 자세가 되거든요. 이 자세에서 아기에게 말을 거세요. <laughs> 아이야, 잘 먹었니? 잘 놀고 있니? 라고 하면 아기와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눈 마주치는 상호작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보면서 웃기도 하고, 이런 상호작용을 할 때 아기들이 머리를 조금씩 이렇게 드는 이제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모님 배 위에 아이를 이렇게 눕혀서, 그리고 팔을 조금 모아주시고요. 이렇게 가슴 쪽으로 붙여주시고, 이 자세에서 아기 배 위에 올려놓고 놀아주시는 거. 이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아기가 목을 뒤로 이렇게 들어야지만 엄마 아빠 눈을 마주치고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아기랑 놀 때 이렇게 놀아주시는 것도 정말 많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제 아기가 한 2개월 정도 됐을 때 저희가 본격적인 tummy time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솔직히 <laughs> 말씀을 드리면 아기 운동시키는 거 정말 쉽지가 않아요. 아기들한테 야 이거 목들기 10회 3세트 해봐 이렇게 한다고 아기들이 하나요? 절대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기가 목을 들 수 있는 이유, 동기부여를 저희가 제대로 줘야 돼요. 그걸 저희가 task 과제라고 하고요. 그 동기부여를 주는과 동시에 환경 세팅이 또 굉장히 중요해요. 환경 세팅을 잘 해놓으면 저희가 얘야 여기를 봐라 여기를 봐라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눈이 알아서 갑니다. 그래서 아기가 2개월 정도 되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tummy time을 시켜줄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아기들이 힘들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아이를 이렇게 바닥에 엎드린 자세에 두기에는 아기들이 많이 힘들어할 수도 있고, 또 분유를 먹인 이후에 이렇게 많이 게워내는 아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렇게 tummy time을 시키기보다 혹시 집에 타올이나 이런 얇은 담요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이런 담요를 이렇게 돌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 말아주셔서 이거를 아기의 상체 있죠? 겨드랑이 사이 통과시켜서 상체를 이렇게 받쳐서 저희가 tummy time을 처음에 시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tummy time을 이렇게 시작을 하면 상체에 어느 정도 이렇게 지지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덜 힘들어하고, 저희의 사실 궁극적인 목표는 이 tummy time 시간을 늘리는 거거든요. 점점 늘려줘야 뒤에 이제 생기는 근력들이 좀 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타올 같은 거 이용하셔가지고 상체를 받쳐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다른 방법으로 이제 tummy time 시켜줄 수 있는 게, 혹시 집에 짐 볼 있으시면 이 짐 볼로 가지고도 저희가 tummy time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짐 볼 위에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 둡니다. 그리고 팔은 아기 앞으로 좀 빼주시고 아기의 팔, 여기 팔꿈치가 체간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이 자세에서 저희가 이제 tummy time 해주시는데, 목 가누기잖아요. 그래서 장난감을 조금 위에 두시면은 아기가 이렇게 목을 드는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짐 볼에서 하면 조금 쉬운 점은, 저희가 아기를 조금 더 운동을 시키고 싶을 때는 짐 볼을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은 목 가누기가 조금 힘들어지고요. 그리고 아기가 좀 지쳤다, 휴식을 주고 싶다고 할 때는 짐 볼을 살짝 뒤로 당겨주시면은 아기한테 상대적으로 이 tummy time이 좀 쉬워지게 돼요. 그래서 짐 볼을 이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환경 세팅을 할 때 이 아이가 머리를 들어야 할 이유, 동기부여와 볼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무언가가 아이 눈앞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장난감 같은 거 아기 눈앞에 둘 수가 있고, 딸랑이 같은 거 있으시면은 분명히 아이가 머리 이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힘들어해요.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딸랑이의 위치를 조금씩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기가 이게 뭐지? 하고 머리를 보기 위해서 막 이렇게 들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뒤쪽에 있는 근력들이 발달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에 어떤 이런 장난감을 두셔도 되고, 그리고 그 장난감의 위치를 조금 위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서 아기가 머리를 자연스럽게 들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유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목을 가눈다라는 거는 저희가 목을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보는 것도 가능해야 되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툭 떨어지는 거 없이. 그게 목 가누기잖아요. 그래서 이 자세에서 아기가 머리를 왼쪽으로도 돌릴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릴 수 있게끔 이 장난감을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아기의 시선이 장난감을 향해서 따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주시면 돼요. 아셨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아기들 목 가누기에 도움될 수 있는 tummy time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봤는데요. 아기들이 운동을 하다가 힘들면은 칭얼대는 거나 우는 걸로 표현을 해요. 반드시. 그래서 이렇게 tummy time을 시키시다가 아기가 힘들어 할 것 같다, 아니면 칭얼대기 시작하고 울기 시작한다 그러면 아, 아기가 조금 힘들어 하는구나 생각을 하시고, 그때는 브레이크, 휴식을 좀 주시면 돼요. 휴식을 주시면서 저희가 30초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30초 정도 그 머리를 유지할 수 있게끔 계속 자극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시간을 점점 1분, 1분에서 2분, 3분, 5분 이렇게 그 시간을 점점 늘려가시면 돼요. 그렇게 저희가 tummy time 시간을 늘려가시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목 가누기 이후에 tummy time은 계속 이어져요. 그래서 그때 할 수 있는 tummy time, 아기가 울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는 tummy time 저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